에스더 4장 앞에서 예수심장 찾아갑니다. 금사슬입니다. 예수님 믿으면 복받고 내 인생 탄탄대로를 달릴 것 같은 기복적인 신앙에 매여 많은 시간을 지나왔습니다. 오늘 에스더 4장 말씀으로 나누는 은혜 가운데 지난날의 내 부끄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. 고난이 닥쳐오면 너무 힘들다고 징징대고 축복이 찾아오면 복받아서 행복하다고 나발불고 고난과 축복 앞에 사람 찾아다니며 설쳐댔던 내 모습을 회개합니다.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고난과 축복이 반복된다는 것을 오늘 에스더 4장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경험합니다. 고난 가운데 있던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 축복도 잠시, 피할 수 없는 고난 앞에 그동안 몸에 체질화되어 있는 절대 순종함으로 영적인 탄력이 생겨 죽으면 죽으리라는 결단으로 나아감을 보면서 내 신앙을 점검해보며 결단해봅니다. 나에게 다가온 축복과 고난 앞에 들레지 말아야 함을 깨닫습니다. 늘 주님 앞에 나아가 조용히 웃고 울며 내 심장의 온도를 점검하고 절대 순종함으로 영적인 탄력을 키워 갑자기 다가온 고난과 축복 앞에 들레지 않겠습니다.